농현입니다. 연이 뭣이 덥네요. 더워. 현재 시간이 10시 좀 넘었을 건데 덥다. 재배론의 정답은 없어요. 근데 딱 들어왔을 때 꿉꿉하고 너무 더우면 그는 안 좋겠죠. 자, 수는 쫙 깔리고, 근데 잎 크기도 뭐 이 정도면 괜찮다. 하나, 둘, 열매 모양이 자, 웬만하면 이거 저가하세요. 저가해야 돼요. 나도 뭐요. 결국은 이게 에너지를 소모하는 하나의 이유니까. 자, 그죠? 어휴, 열매야 또 달려있는데, 근데 이 엄한 게 달리면 결국은 누군가 에너지를 소모하는 거니까 그렇게 때문이야. 아, 온실이구나. 또 소복하게 달리네. 항상 소복하게 달리는 걸 좀 경계해야 돼요. 이제는 5월이에요. 5월은 품질이에요, 품질. 품질 안 올라오면 안 돼. 어우, 너무 많이 달리는데. 이 부분에 대한 개선점이 뭐지? 순간적 열매 많이 달린다. 어떻게 할래요? 벌도 좀 빼고 저가해야 되지 뭐. 자, 항상 저는 이런 거 봐요. 순의 양, 그리고 열매의 양, 열매 양이 곧 뿌리니까. 그리고 에너지 소모. 많이 달리는 걸 원하지 마세요. 자, 하나라도 더 정품이 달리게 하세요. 그게 기술이에요. 자, 이상 합시다. 오늘 덥다. 고온이 잡히면 체내 수분이 빠집니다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더 무릅니다. 이상입니다. 또 봅시다. 오늘은 덥다. 오늘은 말 그대로 덥다. 더워. 자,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한낮은 고온으로 가는 겁니까? 아직도 밤이 추워. 이 밤이 10도 근사치에 나와야지 생육이 좀 더 좋아집니다.
이거는 그나마 좀 더 경도가 있구만. 한낮에는 바람 안 불고 그렇게 뭐 안 추우면 하하 여세요. 이런 게 현명해요. 이 정도면 경도 괜찮네. 자, 달린 것도 달리고 항상 딸 거 내리는 거 계속 흘러가야 돼요. 자, 뭐 5월이라고 해서 뭐 다른 건 없어요. 자, 그저 좀 더 정품을 딸 수 있도록 노력을 하는 거지. 5월에 햇빛은 더 뜨거울 거예요. 자, 5월에 비가 문제지. 비가 이제 얼마나 자주 오느냐. 어떨 것 같아요? 계속 2, 3, 4월에 비가 줄죠. 비가 줄어버리니까 올해 같은 케이스는 이제 은하수 이 종자가 좀 더 재미를 본 것 같고, 자, 이런 식으로. 물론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이 일기는 계속 바뀌는 거니까. 자, 항상 같아요. 잎색은 이만하면 되고, 이어서 열매 양, 이 3단계 항상 1, 2, 3, 4대, 3, 4대가 달려야 돼요. 그게 기술입니다. 끊기지 말고 계속 달리는 쪽으로. 자, 이상합시다. 5월은 이제 비와 태양의 이제 비율이겠죠. 그 비율을 잘 생각해 보세요. 이상입니다. 용현입니다. 지상부를 보면서 지하부를 유추해야 되겠죠. 그게 포인트인데, 지상부가 원뿌리, 겹뿌리, 세근, 세근. 한번 종쳤다가 나오는 하우스들은 이제 하우스만 특색이 있어요. 잎을 보면 그 느낌이 보이는 거지. 자, 색깔 나는 게 어디 있노? 네가 색깔 나는 거네. 자, 맘머리. 한번 끊겼다 나오는 거니까 제가 다시 맘머리가 되는 거지. 그리 이게 깨져야 돼. 계속 달려야 돼. 그래야지 맘머리가 너무 안 우거져요. 여기 또, 아야, 온실이지, 온실. 이제 온실이 시작됐네요. 이게 내리는 거지. 이게 내리는 거고.
아, 온실이 심하구나. 뜨물이랑 온실이 한 번씩 헷갈려요. 어휴, 이제 충의 계절이 왔네요. 충의 계절이. 사람보다 이제 이런 충들이 온도 변화를 먼저 느끼는 거지. 하나, 둘, 띠링 띠링. 딸 거, 내리는 거, 비대되는 거. 자, 개선점은 한 번씩 이로 비슬림 쳐주면 안 되겠나? 그러면 될 것 같은데. 자, 일단은 회전, 열매 회전이 시작돼야 돼요. 그게 먼저입니다. 이상합시다. 많이 보세요. 봐야지. 더 나음을 만들어요. 또 봅시다. 와우, 얘는 하우스가 참 재밌죠. 쫙 깔렸잖아. 순을 다 까는 거 봐봐요. 딱 깔고, 현재 시간이 11시인데 뭐 생기도 괜찮고 잎색깔도 뭐 그럭저럭 괜찮고. 자, 여전히 저가가 좀 안 맞고, 저가만 좀 더 하시면 더 나을 것 같은데, 저가가 열매 봐요. 이쁘다. 딱 잘 나오잖아. 뭐 모양 그림 뭐 이런 거 다 떠나서 딱 색깔이 이건 잘 나오는 거예요. 저가 좀 더 잘하시고, 하나가 잘리면 다른 하나는 좋아집니다. 이런 걸 빨빨 저가를 해야 돼요. 빨빨리. 여기 여전히 봐 몽땅이잖아. 이미 한 개 10개, 10개 넘어요. 하우스가 크면 클수록 낮에 한 개 더 봐야 됩니다. 하우스가 크면요, 낮에 열이 더 많이 갇혀요. 그런 것도 생각하시고. 자, 열이 많이 갇히면 결과적으로 열매가 덜 달려요. 왜? 뜨거우니까. 뜨거운데 열매가 달리겠습니까? 안 달리지. 똑같아. 너무 뜨거우면 아따 막 밖에 나가고 싶지 머물고 싶지가 않아요. 항상 내가 머물 수 있는 그런 하우스를 만드세요. 그게 포인트예요. 그게 포인트가 됐다. 뭐 순 잘 깔아놨네. 이래 깔아놔야 이 전체 면적을 다 쓰는 거예요. 이게 기술이에요. 이게 농사의 기술은 딴 게 아니야. 싹 까는 게 기술이야. 까는 게, 까는 게. 오케이? 깔아봐요. 이게 앞쪽에 있으니까 많이 치이네. 그렇죠. 많이 치여.
짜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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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 이거요? 참 보는 게 재밌는 것 같아. 자, 스탑. 저는 이렇게 보고 당긴 게 재밌어요. <laughs> 이거는 이제 천직이다. 이거는 확실히. 근데 너무 무리만 안 하면 참 이게 좋은 업인 것 같아. 자, 참고하세요. 수는 어떻게 한다? 수는 깐다. 수는 까세요. 자, 이상합시다. 이상입니다.